어, 사운드 힐러라는 제품을 넣게 되면 오이엠 앰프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어, 무시하고 헤드에서 바로 보내주는 그 캔 신호를 가지고 어, 강으로 사운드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강으로 만들어지는 그 사운드가 그 강 케이블이지 않습니까? 그 강 케이블로 이제 이리 들어오고, 그리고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휴대용 디에이피 엠 십칠은 동축이 더 유리하니까 거기서도 아날로그가 나오고 어, 강도 나오고 하지만은 동축 소리가 잘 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동축 소리를 이리 넣고, 그러면 여기서 아날로그 변형된 소리가 일단 진공관 프리로 먼저 들어옵니다. 진공관 프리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볼륨은 다 이제 미리 올라오면 됩니다. 그리고 aux 선택도 할 필요 없고 하나만 들어가지고, 이거 aux 있지만은 일단 하나만 들어와서 이, 이 소리가 이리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나온 소리가 이제 여기 이 안쪽에 있는 어, 헬릭스 울트라 디에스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울트라 디에스피에서 어, 이렇게 해서 앞조정한 소리들이 각 멀티로 해서 다 앰프로 분배되겠죠. 그렇게 신호의 순서가 어, 이제 그 정해지는 겁니다. 요거는 음을 한번 거쳐서 다시 나가는 프리앰프죠. 여기에 어떤 능력에 따라서 음원 프리기가 똑같은 걸 쓰더라도 이게 탑재되고 탑재 안 되고 왜 차이에서 확연한 차이가 있고 그 어떤 음의 변화가 긍정적인 변화가 왔다면 쓰면 되겠죠. 그래서 프리앰프를 쓰는 이유가 왜 쓰는지 이제 설명을 한 겁니다. 아, 이렇게 이제 스피커 배선 다 뽑고, 어, 그리고 이제는 스피커 배선 이번에 교체하면서 이 디에이 컨버터, 이 디에이 컨버터를 이게, 이게 이제 지금 거는 드러내고, 이거는 이제 오이엠 헤드, 오이엠 헤더를 어, 그 좋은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썼던 건데 잘 안 빠지네. 이제는 이거, 이거 필요가 없어 드러냅니다. 아, 위에, 위에, 위에 요걸 빼내고, 어, 빼내고. 음, 이것도 이제 지금 자버스가 이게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고, 어, 뭐 이렇게 유에스비도 꼽을 수 있고, 그 동축도 들어가고, 요 강도 들어가는 겁니다. 음, 뭐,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그래도 이제 더 좀 자버스하고, 어, 마이텍하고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어, 마이텍 소리가 더 이제 좀 고, 곱게, 고급적인 소리가 좀 나, 나니까, 어, 어, 마이텍으로 이제 바꿉니다. 마이텍은 이겁니다. 이게 마이, 마이텍인데, 어, 그, 자버스보다는 이제 기능이 많죠. 쓸데없는 기능입니다. 우리 차에서는 이제 필요 없는데, 이제 가정용에서는 쓰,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 자버스는 이게 이제 차, 차에서 쓰기 좋고, 이제 볼륨도 있고 다 있는데, 조금 이제 이거보다 기능은 좀 축소화시키고 음질 위주로 만든 거고, 그래서 근데 자버스 가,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절대 나쁜 거 아닙니다. 근데 이게 이제 더 좋다, 가성비가.
요, 여기 보면 이제 저 요것도 동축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동축 두 개가 들어가고 요 강 케이블 요 들어가고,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아날로그 aux in도 있습니다. 혹시 아, 아날로그도 혹시나 이제 이를 통해서 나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 이제 이쪽 거는 이제 그 여기서 디에이 컨버터니까 동축이든 어, 강이든 들어오면 어, 디지털 신호니까 그것을 어, 아날로그 신호로 변형해서 여기 아웃이 되는 거죠. 이거 가지고 여기서 이제 기존 이제 우리가 앰프로 들어가는 게 들어가게 되겠죠. 앰프 들어가기 전에 이제 울트라로 들어가게 되고, 울트라 디에스피죠. 울트라 디에스피 이전에 또 뭔가 프리앰프가 있다면 프리앰프로 들어가서 울트라 디에스피로, 그래서 이제 앰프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 차는 이번에는 이제 어, 휴대용 휴대용 디에이피가 또 예전에 칸큐브가 있었습니다. 아스테린칸에 칸큐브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좀 더 괜찮다고 어, 인정되는 어, 피오 엠십칠을 이제 교체했습니다. 엠십칠이 이제 디에이피가 되는 기계죠. 그럼 엠십칠 디에이피는 어, 동축으로 쓸 때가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엠십칠 소리도 이쪽 동축으로 들어갈 겁니다. 동축으로, 동축으로 들어가고 둘 중 한 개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음, 이제 오이엠은 요 사운드 힐러에서 강이 나오니까 요 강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이 디에이 컨버터는 오이엠의 강 소리와 어, 엠십칠의 동축 소리가 이제 받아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두 개 다 디지털이니까 아날로그로 변형하는 기계이지 않습니까? 디에이 컨버터 아날로그 변형돼서 나갈 때 동축을 선택해서 쓸 것인가 소리를, 또 어, 강, 오이엠의 강을 쓸 것인가, 그거는 이 버튼으로 선택할 수 있고 또 리모컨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이 기계가 어, aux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오이엠 소리의 강, 그리고 엠십칠 디에이피의 동축, 이 소리를 선택은 리모컨으로 할 겁니다. 리모컨으로 하는데 이 기계가 앞쪽에 달 수는 없고 요 공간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리모컨은 이제 공간에 반사를 통해 가지고 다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 이 기계를 이제 이게 공간이 이게 조금 이제 차지 안 하고 짐 실는데 아무 문제 없는 공간으로 이제 장착할 겁니다. 그래서 이쪽, 이, 이쪽 공간 외에는 장착할 공간이 없는데 뭐 이렇게 시-, 이렇게 뭐 세우든 어떻게 하든 현재 이쪽에다가 장착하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는 겁니다. 여기 공간이 조금만 한, 한 삼 센티미터만 늘으면 들어가는데 지금 좁아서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일이고, 요게 디에이 컨버터가 이제 여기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음, 음악 그 신호가 흐르는 순서가 또 보통 시스템보다는 하나 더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 얘기했죠. 요 마이텍에는 어, 오이엠 소리를, 오이엠 헤드 유닛의 소리를 어, 어, 이제 어, 사운드 힐러를 통해서 어, 오이엠 헤드 유닛 그에서 일체가 되어 있는 오이엠 앰프에서 나오는 소리를 원래 그, 음, 그 디에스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그래 안 하고 어, 사운드 힐러라는 제품을 넣게 되면 오이엠 앰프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어, 무시하고 헤드에서 바로 보내주는 그 캔 신호를 가지고 어, 강으로 사운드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강으로 만들어지는 그 사운드가 그 강 케이블이지 않습니까? 그 강 케이블로 이제 이리 들어오고, 그리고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휴대용 디에이피 엠 십칠은 동축이 더 유리하니까 거기서도 아날로그가 나오고 어, 강도 나오고 하지만은 동축 소리가 잘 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동축 소리를 이리 넣고, 그러면 여기서 아날로그 변형된 소리가 일단 진공관 pre로 먼저 들어옵니다. 진공관 pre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볼륨은 다 이제 미리 올라오면 됩니다. 그리고 aux 선택도 할 필요 없고 하나만 들어가지고, 이도 aux 있지만은 일단 하나만 들어와서 이, 이 소리가 이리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나온 소리가 이제 여기 이 안쪽에 있는 어, 헬릭스 울트라 디에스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울트라 디에스피에서 어, 이렇게 해서 앞조정한 소리들이 각 멀티로 해서 다 앰프로 분배되겠죠. 그렇게 신호의 순서가 어, 이제 그 정해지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좁으니까 아마 여기 바로 이렇게 딱 안성맞춤식으로 들어가지는데, 요런 식으로 어, 딱 좋지 않습니까? 보기도 좋고. 그런데 이, 이제 이 기계가 크니까, 이 기계가 크, 넓, 넓으니까 측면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어차피 이거는 뭐 이거 앞에서 리모컨 쐈을 때 반사돼서 탁 때려주면 변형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기계가 요 위에 이제 있다 쳤을 때 이제 rack을 쫙쫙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어, 어, 이것도 손댈 필요 없는 거죠. 볼륨 다 올려놔고 가만히 놔두면 되니까. 어, 소리가 들어와서 좀 더 우리가 들었을 때 듣기가 더 좋은 소리로 만들어내는 프리앰프다. 진공관 pre trans가 있는 거. 근데 왜 진공관 왜 트랜 쓸데없는 저런 걸 넣지? 라고 생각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좋은 소리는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어, 일, 첫 번째 제일 이제 그 좋은 소리의 비, 그 원천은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에서 스피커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앰프, 또 역으로 가면 소스 유닛, 헤드, 이제 씨디, 어, 음을 읽어내는 기계를 말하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생각해서 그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 앰프가 저가형을 넣고 이 음원 소스기를 고급한 것과 음원 소스기를 저가를 넣고 파워 앰프를 고급을 했다. 어느 게 좋을 것인가? 그냥 딱 보면, 아, 파워 앰프 좋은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그럼 파워 앰프 좋은 거하고 스피커 좋은 거 하고 그럼 좋겠지만은 파워앰프는 좋은 거 했는데 스피커를 안 좋은 걸 했다. 그러면 앰프가 아무리 좋아도 스피커가 이러면 소리가 좀 이상할 것 같아. 그러면 파워앰프를 별로 안 좋은 저가형 하라고 스피커를 좋은 걸 했다. 같은 이제 비율로 맞춰서 볼 때, 그럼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래도 스피커 좋은 게 안 좋겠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음악을 좀 들어본 사람이나 또 뭐 세팅을 해보거나 또는 어, 오디오 샵을 해보신 분이라면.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스피커하고 파워앰프고 소스 유닛이다. 그러면 이 소스 유닛이 그래도 이제 스피커도 그런대로 이제 정해진 거를 잘 선택해서 자, 장착을 최대한으로 잘 했고, 앰프도 이미 다 정해졌어. 이제 바꿀 수도 없고 괜찮다고 생각되는 앰프를 앰프를 한번 개비하려고 하면 개비하려고 하면 일이 너무 많으니까 딱 이제, 이제 정해졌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스피커도 뭐 또 하나 바꾸면 또 일도 많고, 이게 딱딱 맞춰놨는데 뭐 하나 바꾼다고 싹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왜? 모든 것이 이제 이게 쫙 이게 그런 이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규모가 크면 스피커 고음하고 중음, 미드베이스 이런 우퍼들을 잘 맞추기 위해서 그동안 몇 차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안성맞춤 비슷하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뭔가 하나를 탁 바꾼다고 해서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고 오히려 더 안 좋아질 확률도 있다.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겁니다. 시스템이 적을 때는, 낮을 때는 아무거나 좋은 거 꼽으면 일단 좋아지고, 또 아무거나 뭐 브랜드 상관없이 더 좋다 싶으면 꽂으면 일단 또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데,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 아무 스피커나 팍 꼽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좋은 브랜드, 좋은 이게 좋, 좋다고 이게 평이 나가 있는 그런 스피커, 비싼 거 쉽게 말하면 그런 것을 그 중에서 뭔가 선택해서 꽂으면 좋아질랑은 몰라도 아무거나 해서 좋아진다는 법은 없다. 그래서 그러면 스피커도 정해졌고 파워앰프도 정해졌다. 그럼 이 케이블은 이번에 이제 교환하지 않습니까? 이런 케이블들은 이런 케이블들도 사실 교환을 이제 어느 중상급 시스템이 되면서 한 번쯤 해줘야 맞는 겁니다. 근데 이 케이블은 생각보다 또 비싸고 중고를 해도 또 우리 장착하는 그 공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한번 손댄다는 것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쉽지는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차도 이 스피커 케이블을 교환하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시스템이 커졌으니까 다른 거 좋은 거 하려고 뭔가 뭔가를 했는데 스피커 케이블은 아주 하자는 제품을 초기에 넣어놓은 걸 그대로 쓰자니 찝찝하고 소리 차이도 많이 난다는데, 어, 그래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만약에 했다 치실 때, 그러면 스피커 케이블도 그런대로 괜찮은 거, 모든 파워앰프나 스피커도 그런대로 괜찮은 거, 또 이 아이씨엘 신호선도 뭐 바꾸기는 쉽지만 그래도 아무나 바꿔갖고 아무거나 또 바꿔가지고 꽂아버리면 또 음이 또 확 밸런스가 틀어지는 겁니다. 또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괜찮다 싶은 대로 그것을 선택해서 이렇게 나름 이제 안착을 시키는 상태죠. 그러면 이제는 좋게 하는 방법은 튜닝하는 방법, 음 튜닝, 음 튜닝을 좀 더 그 관심을 가지고 좀 더 세심하게 한 번 더 하고 또 한 번 더 하고 하면 자꾸 좋아지겠죠. 그 방법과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이는 조금 전에 이제 마이텍 기계 그 거는 거를 한번 바꿔본다든가, 어, 또 소스기 프레이기를 좀 좋은 걸 넣어본다든가, 그러면 이제 분명히 좋아지는 건 맞거든요. 이미 시스템은 갖춰졌고 딱 지, 음을 읽어내는 신호, 그 헤드 유닛 단만 뭔가 바꾸는 건 괜찮거든요. 그런 게 이제 좋은 거 넣을수록 좋아진다는 확률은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 좋다는 것을 넣어봤을 때 기존 것보다 좋다면은 그걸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험을 해볼 수도 있고. 그래, 그거 차원으로 소스 유닛이 이미 정해진 시스템에서 뭘 얹히느냐, 음원 플레이기를 무엇을 얹히느냐, 이 많은 준비되어 있는 시스템을 좀 더 내 차 공간에 어, 좋은 어떤 그 반응을 보이기 위해서는 제일 단순한 것이, 쉬운 것이 음원 소스기를 읽어내는 플레이기를 바꿔보는 거. 그렇다면 이제 엠 십칠로 바꿨지 않습니까? 이미. 그러면 엠 십칠 말고 그러면 뭐 아스테니칸, 뭐 아스테니칸 뭐 에스피 이천이나 삼천을 바꿔본다든가. 뭐 그래도 고, 고만고만한 이는 이거대로 저건 저거대로 뭐 또 이 제품 이 제품대로 특징이 있다, 장단점이 있다, 뭐가 좋다고 볼 수 없다 라고 됐을 때, 그러면 더 뭐 할 거 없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추천해 볼 수 있는 것이 조금 전에 설명했던 이는 프리앰프가 되는 거죠. 홈 오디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프리앰프가 그럼 기존 정해져 있는 고착화되어 있다시피 한 시스템에 음을 읽어내는 프레기를 바꾸치기 하는 건 쉽다고 했지 않습니까? 바꿨을 때 고만고만하고 고수고라. 그러면 이제 뭔가 핵심적으로 변화를 줄 수 없을까 라고 생각된다면 음원 플레이기에서 실제 음을 읽, 어, 시작되는 마이, 그 디에이 컨버터와 요 울트라 디에스피 이 그 전단에 이 음을 한번 거쳐서 다시 나가는 프리앰프죠. 여기에 어떤 능력에 따라서 음원 플레이기가 똑같은 걸 쓰더라도 이게 탑재되고 탑재 안 되고 의 차이에서 확연한 차이가 있고 그 어떤 음의 변화가 긍정적인 변화가 왔다면 쓰면 되겠죠. 그래서 프리앰프를 쓰는 이유가 왜 쓰는지 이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리앰프는 어, 어떤 고가의 시스템이라도 추천할 만하고, 아, 제가 장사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파는 것도 아니고, 어, 이런 개인 자작품일 뿐입니다. 그리고 음, 저가의 시스템에 놨다. 더 뚜렷한 효과를 봅니다. 더 뚜렷한 효과. 그래서 어, 이것을 넣었을 때 이 차 시스템에서 손해볼 건 없어서 그러한 이유로 넣는다. 어, 그래서 이제 왜, 왜 프리앰프를 넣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음, 음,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좀 이렇게 중복된 말도 했지만은 어, 이해하기 쉽게 조금 길게 설명한 겁니다. 프리앰프의 중요성은 홈에서도 마찬가지고 엄청 중요합니다. 아까 있지 않습니까? 시스템이 다 갖춰졌을 때 뭔가 하나 변화주면 싹 새로 이 맞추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다시 이렇게 탁 매칭을 시키고 소리를 잘 내기가. 그래서 그 시스템은 딱 그만 놔둬버리고 딱 놔두고 그냥 플레이기만 하나 바꿔보든지 프리앰프만 넣어보든지 막 그래 보는 겁니다. 그게 오디오의 실정, 실정을 느낄 만한 시점에 그 방법도 좋고, 내가 좋으면 너무 좋겠다 내 차 소리가 이제 이 상태에서 그럴 때 이러한 것도 넣어볼 만하다. 이거는 또 간편하지 않습니까? 그건 전기선 넣고 요리 한번 선이 들어왔다가 나가서 원래 선 그, 그 쪽에다 꽂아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그냥 뭐 손재주만 있으면 누구나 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어, 이번에 이는 그 진공관 프리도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 음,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지금 해봤습니다. 어, 요 방법이 좋겠네요. 그럼 이제 두 가까운 쪽에 선이고 뒤쪽에서 이제 체결하고 어, 신호선을 꽂고 빼기도 어, 괜찮은 거고, 어, 저 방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걸 하기 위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별 큰 뭐 중요한 작업 기술을 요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이런 공간에 이런 공간에 다 덮으면서 아까 짐칸 아닙니까? 전체 짐칸에서 지금 우프통, 우프박스만 어, 노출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이제 이 삼 열 시트가 있다면 요거 저, 요것을 내리면 민자 아닙니까? 이 공간이 원래 삼 열 시트 높이에 똑같은 공간인 겁니다. 그래서 어, 삼 열 시트만 없을 뿐이고, 이 차는 지브이 팔십이지 않습니까? 삼 열 시트만 어, 구조 변경으로 없애버리고 의자 가볍 무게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 의자 무게만큼 이, 이것들을 좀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차 전체 무게가 커지는 것도 아니고 그 편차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공간에서 요 딱 튀어나오는 요 공간만 오디오를 이렇게 많이 달았지만은 손해 보고, 손해를 보지, 짐을 싣고 뭐, 뭐, 뭐 이렇게 뭔가 휘황찬란하게 달려있으면 사람들이 물어봐서 하는 것도 귀찮고 그렇지 않습니까? 뭐 집에 식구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끝나고 요것만 있게 되고, 그 요, 저 부분도, 어, 저렇게 이제 우리가 노출되어 있어야 리모컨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저렇게 하면 이렇게 많은 기기가 달렸지만 무게도 그렇게 손실이 없고, 전체 차 무게, 무게가 연비하고도 연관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음, 짐을 싣는 공간의 손실도 그렇게 많이 없다. 이 방식이 이 차에는 아주, 어, 유용한 방식이다 또 라고 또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 어, 작업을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거 진공관 프리앰프와, 어, 이쪽에 이제 마이텍을 이 공간 속에 넣을 수는 없는 겁니다. 공간도 안 나오고 또 리모컨으로 또 이렇게 억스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측면이 마침 이렇게, 이렇게 어, 예전 서브우퍼 달면서 약간 공간을 띄워준 게 이제 있어서 이 부분에다가 어, 세워서 넣고, 이런 거는 기계는 이제 씨디 플레이기가 있기 때문에 세우거나 거꾸로, 거꾸로 하거나 어떤 방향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작동되기 때문에 괜찮고, 이 프리앰프는 이후에 마침 또 이 공간이 적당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어, 케이스를 만들어 갖고 어, 앞쪽에 이게 눈에 보이지 않도록 또 뚜, 뚜껑 이게, 이게, 이게 탁 닫으면 안, 안 보이게끔 그래 하는데, 중요한 거 그래 하는 거는 별 힘든 것 같지는 않은데, 중요한 건 이제 방열이 돼야 돼요. 방열이. 어, 요 기계도 어느 정도 방열이 돼야 되고, 요 기계는 이제 열이 좀 많이 나는 편이기 때문에 방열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나무 자작합판으로 이렇게 짜서 이와, 이거와 똑같은 색깔로 스웨드 천으로 이제 이렇게 커버를 해서 입히면 되는데, 어, 방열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이제 때문에 어, 일단 저 뭐 밑에 요 부분은 요 케이스를 딱 짜서 요 넣으면 딱 맞춰 갖고 넣으면 자동 고정이지 않습니까? 대신에 요게 방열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뒷편하고 옆편에 어, 뒷편에는 이게 개방으로 하고 측면을 감싸지면 앞에도 맞고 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할 거니까. 그럼 요 부분에 방열이 돼야 되니까 측면에 그냥 나무를 오려서 방열을 하든지 어떻게, 이게, 이게, 이, 이 방열이 조금 힘듭니다. 그런데 어, 뒤편의 공간과 이게 비어 있으니까 모르겠지만 이게는 어차피 공간이 아예 없지 않습니까? 그 일단은 그런 미지수를 그대로, 그대로 최대한으로 뒷편으로 띄워서 하, 하려고 하고, 아니면 뒤에다 팬을 하나 달면 자그마한 거, 녹토아 팬 같은 거 무소음이 있습니다. 달면 또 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상황을 판단해서 하고, 자, 작업 완료 후에. 그리고 요거는 확실한 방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올리되 이 케이스는 조금 높게 해서 요 공중에 요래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밖으로 빠져나가고, 그러고 위에다가 팬을 달면 불어넣든, 불어넣든 빼내든 어, 하게 되면 어, 빼내는 게 좋겠어. 불어넣으면 먼지가 들어가니까 이 위에 어, 빼내면 이쪽으로 들어간 공기가 요리 빠져나오면 방열에 또 이렇게 큰 문제 없으니까 그 위에 이제 팬이 하나 달려야 되겠죠. 이쪽 팬에 어, 요, 요, 요거와 보다 훨씬 작은 거 요만한 거 있습니다. 그러면 어, 방열이 되, 되게끔 하고, 이쪽 커버 하나 하고 이쪽 커버 하나 하면 이 기계가 보이지 않게 되지 않습니까? 필요할 때는 커버 빼면 되니까 어, 그렇게 작업할 겁니다.